大家好,我是汉语老师赵慧舒 한글로배우는중국어 조혜숙입니다. 저희가 요즘 접속사하고 부사로 연결하는 복문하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如果 A 就 B 합니다. A라면 B다. 요거 말이죠. 잘 쓰이겠네요. 그죠? 가장 대표되는 다섯 문장 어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走.如果 A 就 B는 만약 A라면 B하다라는 뜻입니다. 如果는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뜻이고 뒤에는 의미는 없지만 습관적으로 부사 就 하고 함께 잘 어울렸어요. 다섯 문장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如果有事就别上班了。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如果穿得少，就会感冒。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한글로 중국어를 배웁시다. 손동작으로 성조를 표시하시면서 여러분들 자, 읽어주시죠. 如果有事就别上班了. 훌륭하신데요. 만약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如果 여기서 끊어도 되고요. 이성으로 올려도 되는데 如果有事就别上班了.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어떻게 얘기하죠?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다시 한번 시작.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훌륭하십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어떻게 얘기하죠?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다시 한번 시작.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 읽어주시죠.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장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훌륭하십니다. 자, 다섯 문장 한글만 보고 다시 읽어주십시오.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다시 한번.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다시 한번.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如果穿得少，就会感冒。 다시 한번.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다시 한번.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你们真棒! 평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한자를 제대로 치실 수 있습니다. 자, 집중해서 읽어주시죠. 어떻게 해요? 如果 하면서 끊어도 되고 如果 하면서 이성으로 올리셔도 되죠. 이번에는 올려볼게요. 如果有事就别上班了. 훌륭하십니다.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如果 어떻게 해요? 권설음이니까 R U 이성 올리고 구어는요 G U O O 위에다가 삼성 올렸습니다. 有事 Y O U O 위에다가 삼성, 事는 권설음 S H I 사성 됐습니다. 就 J I U U가 뒤에 왔으니까 U 위에다가 사성 올렸고요. B에 어떻게 합니까? B I E E 위에다가 이성 올렸고 上班 S H A N G 권설음이라서 그리고 班은요 B A N 일성 러 L E 문제 없으십니다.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有事就别上班了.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읽어주시죠. 어떻게 해요? 시작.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天气 어떻게 해요? T I A N, I A N이 E N이니까 그죠? 气는요 Q I 아시겠다고요? 好는 H A O, A 위에다가 삼성 문제없고 就去去 Q U 사성 문제없고 爬山 어떻게 합니까? P A 山 S H A N 권설음이니까 일성 문제 없습니다. 吧 B A 역시 문제 없으시고요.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읽어주십시오. 시작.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遇到 어떻게 해요? Y U 到는요 D A O 문제 없으시고 困难 어떻게 합니까? K U N 그리고 N 한 번 더 하죠. 난이니까 N A N 됐고요. 联系 어떻게 합니까? L I A N, I A N이 E N이니까 C는요 X I죠. 어, 원은 W O 됐습니다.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좋습니다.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穿 어떻게 하죠? C H U A N A 위에다가 일성 올렸고요. 得는요 D E 됐고요. 少 권설음이니까 S H A O A 위에다가 삼성 올렸습니다. 就会会 어떻게 합니까? H U I I 위에다가 사성 올렸고요. 感冒 G A N 삼성에다가 冒는 M A O 문제 없으시다고요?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장 읽어주십시오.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尽力 어떻게 합니까? J I N 그리고 L I 됐고요. 어, 获得 H U O O 위에다가 사성 得 D E 이성입니다. 그리고 冠军 G U A N A 위에다가 사성 G는 뽀뽀니까 J U N 일성 올렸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잘하셨습니다. 자, 병음 보시고 다섯 문장 다시 읽어주십시오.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다시 한번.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다시 한번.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如果穿得少就会感冒. 다시 한번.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다시 한번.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你们真棒! 한자의 매력에 빠지는 시간. 여러분들 한자 좋으시죠? 여러분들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자, 듣기만 해도 좋다고요. <laughs> 어떻게 얘기해요? 시작. 如果 여기서 끊어도 되고, 그죠? 어, 끊어볼게요. 그리고 有事就别上班了. 훌륭하십니다. 자, 한자로 보니까요, 분명히 보이죠? 如果 하고 나서 就 말입니다. 如果 A, 만약 A라면 就, 그죠? 얘는 就는 나아갈 취자인데 곧이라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就 넣어줍니다. 그죠? 어, 툭하면 나오죠, 就. 그렇습니다. 어, 有事 일이 있다. 만약에 일이 있으면 就 해석 안 되고 别 시작. 别 뭐뭐 하지 마라. 부정부사죠. 그리고 别하고 맨 끝에 온 了하고 너무 궁합이 잘 맞잖아요. 예, 了는 그냥 어기 어, 조사로 그냥 들어갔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습관적으로 别하고 잘 붙어 나오는 거죠. 그래서 上班 시작. 上班 출근을 하다니까 출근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有事就别上班了. 훌륭하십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좋습니다. 天气 시작. 天气 날씨입니다. 천기네요. 기운기자, 번체자, 간체자는 쌀미자가 빠졌죠? 그죠? 어, 날씨가 좋으면 就去 가다. 어딜 가요? 爬山 시작. 爬山 등산하다입니다. 그죠? 이 바자는 기어오르다 이런 뜻의 동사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쓰는 한자죠. 근데 이렇게 한자를 보니까요, 배낭 맨 사람이요, 이렇게 산 등성이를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laughs> 그죠? 딱 봐도 등산하다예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뭐뭐 합시다. 바까지요. 그다음 세 번째 문장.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좋습니다. 困难 시, 아, 遇到 시작. 遇到 시작. 遇到 위가 조우 만날 우자지요. 음, 우연히 만나다 이런 얘기인데 뒤에 이 결과 보어 목적 달성을 나타내는 到 있죠. 얘 얘가 잘 따라다니죠. 어, 遇到 해갖고 遇见으로 해도 돼요. 그죠? 어, 똑같은 의미죠. 遇到하고 遇见하고 똑같은데 여기서는 遇到를 사용한 겁니다. 만나요. 뭘 만나요? 困难 시작. 困难 곤란이에요. 난 어려울 난자, 어려울 난자, 간체자 엄청 간단해졌죠. 그러니까는 곤란, 어려움, 어려움을 만난다면 联系 시작, 联系 시작, 联系 연자, 连의 번체자 이렇게 생겼고 系는요 개자, 어, 개자 이렇게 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인만 붙네요. 어, 인변만 붙네요. 번체자가. 그렇습니다. 联系 연계인데 어 이게 연락하다. 联系联系 어, 이 단어 되게 잘 쓰게 되잖아요. 그죠? 联系我 나한테 연락해. 联系我给我联系 이렇게 해도 되는데 联系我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다고요. 좋습니다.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문장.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그죠? 겨울에 적게 입으면 안 돼요. <laughs> 자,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穿的少就会感冒. 그렇습니다. 穿 뭐죠? 입다. 어. 뚫을 천자죠. 우리나라 한자음으로는 천자인데 이거를 중국어로 穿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고 뚫을 천자. 그러니까 이게 입을 때 이렇게 뭘 뚫잖아요. 구멍을 뚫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목도 뚫, 구멍을 뚫고. 여튼 穿的少 뭡니까? 정도보. 穿한 정도가 很少 헌자 뺀 겁니다. 그죠? 빼도 되잖아요. 어, 정도보. 적게 입으면 就 어, 해석 안 되고 会 뭐뭐 일 거예요. 감기 걸릴 거예요. 会는 번체자가 요건 거 모일회자인 거 아시고 感冒 시작. 感冒 시작. 感冒 감기 걸리답니다.
간이요. 어, 감각, 느낄 감자지요. 감자. 어, 느끼는 게 뭘로 느껴야 돼요? 마음으로 느껴야 되니까 마음심이 들어간 거. 그죠? 근데 이제 마오. 시작. 마오가요. 무릎 쓸 모자입니다. 모험할 때 모자. 아, 근데 어, 그 무릎 쓰는 것을 느껴요? <laughs> 그게 감기 걸리는 거예요? 야, 신기하네요. 감마오. 감기 걸리다, 감기 걸리다. 감마오, 마오자, 무릎 쓸 모자. 그러니까 감기 걸리면은요, 이렇게 이 머리에요. 가분수가 되잖아요. 한자가 가분수죠. 위에가 크고 아래가 날씬하고 눈목자, <laughs> 그죠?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좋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좋습니다. 尽力 시작. 尽力 다할 진짜입니다. 다할 진짜. 어, 많이 간단해졌다. 그지요? 완전히 달라졌네요. 근데 이제 한자가 다 한다라는, 다 해갖고 열심히 굵은 땀을 두 개 막 이렇게 흘리는 게 막 보여요. 그리고 힘력자, 힘을 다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최선을 다한다. 尽力,尽力. 어, 좋네요. 就会 뭐뭐일 것이다. 获得 시작. 获得 획득입니다. 획자, 번체자, 얻을 득자, 획득하다. 뭘 획득해요? 冠军 시작. 冠军 면류관 할 때 관자인데요. 쥐는요, 군사할 때, 군대 할 때 군자, 요거 번체자. 관군인군요. 관군이 뭐예요? 우승, 일 등. 어, 우승을 획득할 거야. 이렇게 되는군요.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훌륭하십니다. 자, 이 다섯 문장 한자만 보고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좀 빨리 읽어볼게요. 일이 있으면 출근하지 마세요. 어떻게 얘기하나요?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다시 한번. 如果有事就别上班了. 날씨가 좋으면 등산 가자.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다시 한번. 如果天气好就去爬山吧. 어려움을 만나면 나한테 연락해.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다시 한번. 如果遇到困难就联系我. 적게 입으면 감기 걸려요. 如果穿得少就会感冒. 다시 한번. 如果穿得少就会感冒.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을 할 거예요. 어떻게 얘기하나요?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다시 한번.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你们真了不起. 오늘 저희가 如果 A 就 B 해가지고는 만약 A라면 B, B이다 요거 배웠는데요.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 최선을 다한다면 우승할 거예요. 이 문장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우승하는 여러분들. 자, 큰 소리로 우리 구호를요 요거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如果尽力就会获得冠军。